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메이플 스토리 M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죠. 뭐 대한민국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게임인데 전 이 게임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게임을 플레이하면 진짜 암 걸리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거의 다 이 게임을 해봤을 거라 생각을 해서 보시면서 굉장히 답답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왔고 지금 캐릭터를 골라야 되네요. 근데 제가 이 게임을 지금까지 안 했던 이유는 이 게임이 나왔을 당시에 저는 이 게임을 초딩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전 그때 당시에 고등학생이어서 이 게임은 거의 다 초등학생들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을 안 했어요. 그 당시는 뭐 디아블로나 뭐 리니지 이 게임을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 머릿속에는 여전히 이 게임은 초딩 게임으로 남아있었는데, 근데 예전에 초등학생이었던 분들이 이제 성인이 되시고 이제 그분들도 아재가 됐죠. 그래서 하시는 거 보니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캐릭터를 골라야 되는데 데몬, 검은 마법사, 군단장 출신, 검사다. 오케이. 모험가는 여자애네요. 아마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마법사겠죠. 지팡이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오케이. 레지스탕스, 궁수네요. 딱 봐도 궁수고. 은월은 뭐야 이거는? 마법사야? 검은 마법사? 뭐 흑마법사 그런 느낌인가 보네. 빠르고 리듬감이 넘친다. 알겠어. 팬덤은 이것도 마법사 같은데? 스킬 조합으로 전투 가능하다. 오케이. 루미너스, 빛을 연구하는 집단 오로라, 초대 마스터였던 검은 마법사를 막기 위해. 야, 오케이. 뭔지 모르겠다. 에바는 이것도 마법사 아니야? 죄다 마법사야? 이거는 메르세데스, 이건 궁수잖아. 검은 마법사를 봉인해. 아, 모르겠다. 아란, 이거 같은 경우는 전사 같은데 도끼를 들고 있네요. 오케이. 시그너스, 왠지 힐러 같아. 힐러. 대부분 힐러들은 약간 이런 색깔이죠. 근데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네요. 와우. 근데 저는 데몬으로 하겠습니다. 검사가 좋아요. 캐릭터 선택. 이게 고를 수도 있구나. 몸. 그냥 평범한 거. 몸 1. 깨끗한 얼굴. 마족의 표식. 마족의 표식 2. 마족의 표식 3. 마족의 표식 4. 뭐야 이거. 깨끗한 얼굴. 고독한 눈. 오케이. 아, 이것도 고를 수 있어? 전 이걸로 할게요. 확인. 자, 캐릭 이름 꼬무신. 확인. 뭐라고? 확인. 꼬무신 TV. 확인. 자, 게임 시작. 과연 제가 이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출석 보상 받았고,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스토리를 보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자, 건너뛰기. 자, 게임에 들어왔는데 뭐야 이거 돼지 타고 있는 거야? 오, 근데 왜 키가 왜 안 먹죠? 왜 이쪽만 가지? 야, 오른쪽으로 왜 안 가? 뭐야? 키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자, 키 설정 끝났고, 자, 가봅시다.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돼? 우선은 느낌표 눌러야겠죠? 자, 캐릭터, 펫, 건너뛰기, 안 봐, 물약. 뭐지? 왠지 물약을 세팅하라는 것 같은데? 야, 세팅해봐.
아, 펫이 없어? 모르겠다. 이건 뭐야? 아, BP buff? 건너뛰기. 아, 이게 구매할 수 있다고? 알겠다. 자, 우선은 퀘스트를 깹시다. 수락. 뭐야, 깬 거야? 건너뛰기. 완료. 미궁 3. 보상받기. 미궁 3. 건너뛰기. 수락. 자, 이제 사냥하러 나온 것 같은데, 야, 자동 사냥 어딨어? 오. 야, 무슨 one kill이야? 야, 엄청난데? 야, 자동 분배. 뭐야, 깼어? 아, 스탯을 자동 분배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할게. 아이템 장착. 아이템 투구 먹었네요. 오케이. 자, 계속 퀘스트를 깨면 되겠죠? 뭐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는 우선 퀘스트를 깨면 돼. 그리고 사냥하면 돼. 자, 건너뛰기. 자, 자동 분배. 뭐야, 또 깼어? 자, 오토 같은 경우는 20렙부터 가능하네요. 몰랐다. 이 점프 뭐냐? 점프는 스페이스바네. 이 공격키가 뭐였지? 자, 공격키는 Z. 야, 일로와. 자, 몹을 몰아서 스킬. 자, 때리고. 자, 스킬. 겁나 센데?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점프. 때리고 스킬. 야, 때려, 때려, 때려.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잠깐만. 내 캐릭터 선택? 아, 퀘스트가 이게 아니었구나. 죄송합니다. 자동으로 사냥해주네. 굳이 내가 컨트롤할 필요 없었다. 자, 퀘스트 깼고. 자, 보상 받고 자동 분배. 자, 퀘스트. 돼지 타고 간다. 우선에 지금 초반을 해봤는데 게임 재밌는 것 같은데? 이 게임을 사람들이 많이 한 이유가 있구나. 오, 우선 아직까지는 게임 괜찮은 것 같아요. 퀘스트 또 깼고. 자, 보상 받고 자동 분배. 퀘스트. 이거 뭐야? 뭐라 써 있는 거야? 공원, 직접 이동, 즉시 이동. 오, 그냥 걸어가는 것 같은데? 자, 건너뛰기. 자, 수락. 또 자동으로 사냥해주네. 오, 근데 이 뒤에 이거 뭐야, 이거? 내 머리 뒤에 뭐 달려있는 것 같은데? 아, 얘구나, 공룡. 이 공룡은 뭐야? 펫인가? 와, 업혀가는 것 봐. 잠깐만, 펫이 두 마리인데? 뭐지? 모르겠다. 어쨌든 레벨이 8이 됐네요. 자, 퀘스트 또 깼고 완료. 자, 또 퀘스트. 자, 초반에는 이렇게 퀘스트만 계속하면 되나? 그러겠죠? 우선은 퀘스트만 계속 진행을 하면서 이 게임을 좀 알아볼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잠깐 다녀왔고, 자, 이제 퀘스트를 좀 많이 깼어요. 이제 드디어 마을에 온 것 같은데, 와, 이 게임 진짜 이거 광고 미쳤네. 광고 너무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팝업창? 와, 돌아버리겠네. 팝업창 진짜 많이 뜨네 이거. 와, 꺼도 꺼도 계속 나와. 자, 어쨌든 저 팝업창 말고는 아직까지 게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왜 메이플을 하는지 알겠네. 국민 초딩 게임에서 이제 국민 성인 게임이 돼서 저도 이제 성인 돼서 하고 있네요. 야, 우선은 게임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 지금 레벨이 16인데 이게 만렙이 좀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만 더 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이렇게 원래 마을에 사람이 없나요? 왜 나밖에 없지 마을에? 이 게임 온라인 아닌가? 왜 나밖에 없지? 왜 나밖에 없을까? 근데 펫이 왜 이렇게 많아요? 원래 이 게임 이렇게 펫이 많나? 이게 3마리씩 들고 다녀? 와, 엄청나다. 자, 레벨업. 레벨은 17. 가끔 가다가 유튜브에서 메이플 그 썸네일을 보게 되는데 썸네일 보면 데미지들이 막 몇백억 막 이렇게 뜨던데 왜 나는 500이야? 아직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자, 계속해서 잡아봅시다. 잠깐만, 혹시나 이 지금 마을에 사람이 없는 이유는 내가 렙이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완료. 내가 렙이 낮아서 여긴 초보자 마을이어서 나밖에 없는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거. 분명히 사람 많은 마을이 있을 거예요. 슈델슈타인 산책로 2. 혹시 이 게임 뭐뭐뭐 1, 뭐뭐뭐 2 이렇게 계속 가나? 왠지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온라인 게임도 이 게임이랑 좀 비슷하겠죠? 그냥 자동 사냥이 된다 안 된다 차이 아닐까요? 저기 사람 있다. 아, 금방 지나갔었는데. 우선 빨간 점이 있는데 좀 볼게요. 내가 찰 수 있는 장비는 없다. 자, 완료. 자, 물약. 물약은 진짜 많이 주네. 야, 이거 물약 언제 쓰냐? 이건 뭐야? 왜 아무것도 없는데 빨간색이었어? 이건 뭐야? 좀 까보자. 사용. 아이템 획득. 근데 뭐가 뭘 획득했는지 모르겠다. 이건 아까 깠는데? 야, 너 장착해봐. 안 된다고? 알겠어. 잠깐만. 뭐 하나 빼면 되잖아. 근데 똑같네요. 굳이 할 필요가 없네. 야, 물약은 왜 이렇게 많이 줘? 무거운 거 아니야? 여긴 무게 게이지 같은 거 없나? 그럴 수도 있겠다. 자, 응징 2번. 자, 퀘스트 계속. 왠지 이 게임은 지금 초반이라서 퀘스트만 진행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언제까지 퀘스트 깨야 돼? 나도 던전 같은 데 가고 싶은데. 언제 갈 수 있지? 이거 좌측 상단이 내 피인가? 그런 건가? 물약 먹어. 이거 물약이잖아. 아닌가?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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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슬롯 등록 시켜봐, 물약. 자, 슬롯 등록 왜 물약 못해? 모르겠다. 자, 보상받고. 자, 레벨이 20이 됐대요. 자, 이제 뭘 할 수 있냐? 또 퀘스트야? 자, 수락. 이건 뭐야? 오, 버프야? 뭔 버프인데? 오, 전기가 막 감돌아. 오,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센 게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느낌표 왜 떴어? 자동 전투에 대한 아니요. 야, 빨리 자동 전투해, 빨리 전투해. 시작. 뭐야? 이거 자동 전투하려면 돈 들어가? 와, 이건 좀 그렇다. 너무한데? 자, 사용. 자, 시작하기. 와, 진짜 너무하다. 자동 전투하는데 돈 들어가. 이 게임이 어디서 나온 거죠? 넥슨인가요? 모르겠다. 그래서 이게 현질 현질 너무한다 너무한다 하는 거구나. 오, 오케이, 알았어. 아, 국민 초딩 게임은 이렇게 돈 빨아가면 안 되지. 어쩐지 서버 선택할 때 사람이 다 원활이더라. 서버가 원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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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활이더라. 이런 거 다 무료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잠깐만, 물약도 자동으로 안 먹는 것 같은데 이거? 혹시 물약도 자동으로 먹으려면 돈 내야 돼요? 그런 건가 진짜? 야, 근데 물약은 슬롯 등록 어떻게 하냐 도대체? 야, 물약 등록해야 되는데. 사용.
뭐야 이거? 사용. 뭐 어쩌라는 거지? 5렙 이상만 사용할 수 있다. 500만큼 회복한다. 아, 단축키 등록. 여기다 등록해. 단축키 편집. 여기. 여기. 이거 어떻게 등록하는 거야? 야, 어떻게 등록해? 야, 물약. 슬롯 터치하면 아이템이 등록이 됩니다. 안 되잖아. 등록할 수 없다고? 왜? 단축키 등록. 왜? 이건 안 되는 거야 원래? 그럼 이거는 단축키 등록. 여기. 없다고? 왜? 와, 왜 안 되는지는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모르겠다. 그냥 뭐 죽으란 얘기지 뭐. 자, 이거 써봐. 또 뭔지 모르지만 써봐. 피버. 오, 달리기가 빨라진 것 같다. 자, 레벨업. 확실히 좀 해보니까 이 게임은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너무한 거가 좀 있네요. 우선 좀만 더 하면서 퀘스트를 깨볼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다녀왔고. 아, 이놈의 팝업창 진짜 또 떴어. 자, 우선은 레벨은 30까지 키웠어요. 30까지 키우면서 자, 이 물약 세팅법 알았어요. 물약 같은 경우는 여기다 뭐 세팅을 하는 건가 봐요. 여긴 안 들어가네요. 어쨌든 그런 것 같고. 자, 이제 30렙이 됐으니까 던전 같은데 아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빠른 컨텐츠. 던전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4개 들어갈 수 있고. 와, 왜 이렇게 많아 던전. 와, 미쳤는데? 자, 어쨌든 요일 던전부터 가봅시다. 뭔진 모르겠지만. 튜토리얼 건너뛰기. 입장. 입장. 그리고 자동 사냥이 퀘스트 할 때는 이게 그냥 공짜인 것 같아요. 근데 퀘스트가 아니라 그냥 일반 사냥할 때는 돈 내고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좀 너무했어. 피가 없다. 야, 물약 먹어, 물약. 자, 물약 같은 경우는 따로 delay가 없네. 그냥 누르고 있으면 계속 먹는 건가? 그건 그렇진 않네요. 누르고 있어도 등록할 수가 있구나. 야, 그럼 10렙짜리로 하자. 오케이. 자, 보스가 나온 것 같고 2분 안에 잡으란 얘기겠죠? 금방 잡을 것 같은데?
이 게임 좀 해보니까 전체적으로 게임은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몇 가지 아쉬운 점이 많이 있네요. 우선 이 칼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칼 소리와 목 주는 소리가 약간 엇박자 같아요.
이겼고. 뭐 이것저것 얻었는데 메인으로 나가기. 대충 저 던전은 뭔지 알았어. 그냥 요일 던전이고 뭐 요일마다 뭐 던전이 바뀌는 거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미니 던전. 이게 30렙 때 오픈된 것 같은데 이거 가보자. 뭔진 모르겠지만 입장. 플레이 시간을 선택해달라고? 15분 하자. 그냥 입장. 혹시 15분 동안 여기서 사냥하는 건가? 설마. 야, 오토. 야, 오토. 시작. 야, 진짜네. 야, 15분 동안 여기 사냥하네. 근데 15분 동안 사냥하면 뭐가 좋아? 뭐 경험치를 더 많이 주나?
그런가? 그런 건가? 이게 뭐가 좋은 거야? 돈이랑 경험치를 더 많이 주나? 그런가? 모르겠다. 나가자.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스타포스 필드. 이건 뭐야? 튜토리얼 안에. 야, 강화? 강화가 있네. 어려움, 쉬움. 우선은 지금 제 레벨에 못 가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가봅시다. 아, 잠깐만, 파티로 가는 거야? 그러면 민폐니까 가지 말자. 엘리트 던전은 뭘까? 빠른 입장 찾기. 자, 빠른 입장. 가능한 파티가 없습니다. 자, 이 게임 망했나요? 와우. 왜 파티가 없지? 왜 없을까? 지금 마을에 사람도 없고 서버는 원활이고 전부 다 원활이고 뭐 파티도 안 만들어지고. 야, 방 만들어봐. 파티 모집 상태에선 진행할 수 없습니다. 내가 파티를 모집했나? 뭔 소리야? 파티 찾기. 내가 파티 가입 중이라고? 어? 가입한 적 없는데? 뭐야? 야, 소탕해봐. 소탕권이 없다고? 내가 파티 중이다고? 야, 대기방 입장. 뭐야? 뭐야? 파티 입장. 이미 파티에 가입 중이다. 파티는 어디서 봐? 이건가? 알겠어. 이게 파티인가? 파티 찾기. 난 파티 가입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자동 가입. 맞아. 자동 가입. 뭐야, 파티 가입 안 돼 있었네. 닫기 누르고 다시 들어가봐. 자, 엘리트 던전. 빠른 파티 찾기. 이미 파티 가입 중이다. 뭔 소린지 모르겠다. 어쨌든 저건 저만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파티를 만들었나? 그런가? 파티 탈 때. 어쨌든 사람 없어. 지금 마을에 보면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메인 마을 맞는 것 같은데 메인 마을에 사람이 없다. 지금 아마 암 걸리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이 게임을 좀 해보니까 게임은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몇 가지 모바일 게임이라서 아쉬운 점이 많이 있는데, 와, 근데 이 과금 이거 미쳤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도 패키지 따로 있고 또 과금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와, 엄청나다. 사소한 거 하나하나에 돈을 많이 빨아가네요. 상점, 캐시 상점, 오, 세이프티 쉴드. 이거 버프겠죠? 버프? 버프도 돈으로 팔고. 자, 추천 눌러보면 와우, 장비도 파는 것 같은데? 아, 이건 펫이야? 알겠다. 근데 이거 450다이아 얼마야? 얼마인지 볼까? 야, 광고 좀 뜨지 말라고, 팝업창. 자, 할로윈. 이건 이벤트랍시고 약간 또 파는 거겠죠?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또 파는 거고. 자, 게임은 뭐야? 아, 게임 내에 쓸 수 있는 버프들을 죄다, 아, 여기 있구나. 알겠다. 자, 펫은 뭐 펫은 펫이겠죠? 잠깐만, 펫 먹이도 돈 주고 사야 돼? 와, 엄청나다. 오, 자, 과금이 상당하네요. 근데 리니지 같은 경우도 대한민국에서 엄청난 과금으로 유명한 게임이잖아요. 근데 리니지 같은 경우는 게임은 재밌어요. 근데 과금 때문에 약간 좀 그렇지. 이것 또한 뭐 그러겠죠. 여러분들이 몇십 년 동안 이 게임을 하는 거 보면 그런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